8월 5일 월요일 인천일보 100초 브리핑 시작합니다. 인천 붉은 수돗물 사태가 두 달여 만에 사실상 정상화됐습니다. 26만여 세대가 피해를 입은 이번 사태로 보상 절차는 수개월, 설비 개선에는 최소 수년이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인천시가 일본 수출 규제 조치에 대해 14개 기관 단체와 공동 대응에 나섭니다. 박남춘 시장은 이번 조치를 기회로 삼아 인천 기업 능력을 한 단계 도약시키자고 말했습니다. 인천광역시 주택 중 절반이 넘는 50.2%가 아파트라는 통계가 나왔습니다. 또 인천 지역 주택담보대출은 지난 5월 기준 약 39조 원으로 올해 안에 40조 원을 돌파할 걸로 보입니다. 경기 지역 시민사회 등 각계각층이 일본의 경제보복을 제2의 독립운동으로 선언하고 나섰습니다. 일본의 경제보복을 경제 식민지화 계략이라고 외치며 군국주의를 규탄하는 제2의 촛불을 도내 곳곳에서 들 예정입니다. 의정부시의 반환 미군기지 캠프 라가디아 발전 종합계획을 둘러싼 지역사회의 반발이 거셉니다. 시가 이 부지에 공공주택을 짓겠다고 하자 시민단체는 국민감사 청구에 나섰습니다. 광복절에 열리는 부천국제만화축제에서 일본인 출연진들에 대한 반대 여론이 일고 있습니다. 축제 관계자는 만화산업에서 일본은 배제할 수 없는 부분이라며 이번 축제는 차질 없이 운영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상 인천일보 100초 브리핑이었습니다.